안녕하세요. 부자 애봄입니다. 왜 안 들어오지 사람이? 아! 육십 원님 안녕하세요. 육십 원님 안녕하세요. 이게 비싸요? 이게 금으로 만든 거라서 이게 살짝 다이아몬드로 좀 추가했거든요. 실제로도 금색인데 좀 많이 비싸요. 달빛님 안녕하세요. 부자세요? 네, 저 부자예요. <laughs> 진짜로요? 네. 제가 부자인 거 못 믿으세요? 집사! 네! 어, 우리 그 좀 부자인 증거물 있나? 잘 모르겠는데요. 아, 발음 좀 안 좋아요. <laughs> 모르겠다고? 네! 음, 종이만 갖고 와봐. 네! 지금 돈 갖고 온 데서 기다릴게요. 아, 집사! 네! 왜 늦어? 잠시만요. 저 집사 좀 느려요. 여기 있습니다. 아, 네. 음, 네, 보세요. 백조. 이게 저희 부자인 증거라고요. 별빛님, 진짜로. 잘난 척하지 말라고요? 잘난 척하는 거 아닌데요. 제가 부자인데 어떻게 그럼. 제가 부자가 돼버렸단 말이에요. 미안한데 제가 이미 부자라 가지고 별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저 잘난 척하는 거 아니거든요. 이렇게 보자. 제가 오늘 <clears throat> 해외여행 가거든요. 제가 어제도 갔다 왔긴 했는데 오늘 캐리, 캐나다를 가요. 캐나다. 아빠가 맨날 맨날 여행 가가지고 학교도 못 가요, 여러분들. 대신 캐나다를 저희가 게, 제가 저희 가족이 굉장히 많이 가거든요. 그래서 캐나다의 하, 학교를 어, 아빠가 사놨었어요. 그래서 거기 학교를 저희 아빠가 운영하고 계신답니다. 거기 집이 열 개 있어요. 한국에서는 어, 저희 집이 한 이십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가까운 데 있는 게 아니라 멀리 멀리 있어가지고 좀 대피할 때가 많긴 하죠. 만약 지진이나 전쟁이 난다면은, 지진이래. 전쟁이 난다면은 대피할 곳이 굉장히 많아요. 지진이라든지. 따라! 응? 해외여행 가자! 어? 여러분들 저 해외여행 가가지고 못 가, 아니 못 찍을 것 같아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네, 해외여행을 가야 돼서. 안녕.